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홈쇼핑에서 히트친 5분 누룽지 가마솥 미니압력밥솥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거 누룽지 가마솥밥을 단 5분에 해준다니 대박. 가스레인지, 하이라이트, 인덕션 다 되니까 어디서든 가능하고 손쉽게 원터치로 사용 가능하니까 너무 편함. 다만 4인용으로는 약간 부족할 수도 있지만 누룽지 숭늉까지 맛볼 수 있는 점은 완전 개이득. 디자인도 깔끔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참좋은현상 5분 바로 밥 누룽지 가마솥이라는 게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진짜 대박임. 인덕션, 하이라이트, 가스레인지 어디서든 사용 가능하고 두 가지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어서 1인분부터 최대 6인분까지 커버할 수 있다니. 밥이 고슬고슬하게 지어지고 심지어 누룽지까지 완벽하게 만들어짐. 예쁜 밥 지을 수 있으니 식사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줘서 너무 좋음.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키친아트 EX 편수 IH 인덕션 압력솥 4.5리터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우선 디자인이 깔끔하고 실용적이라 주방에 두기 딱임. 7, 8인용으로 넉넉한 용량 덕분에 대가족 요리도 문제없고 IH 인덕션 호환이라 사용하기 편함. 요리 후에도 손쉬운 세척으로 시간 절약까지 가능하니 주부님들 강추. 솥 하나로 다 해결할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